이번 시간에는 저희가 앞에서 계속 언급했던 Visual Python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하려고 합니다. 예, Visual Python 소개는 앞에서 조금 했기 때문에 주로 저희가 그 설치하는 법, 음, 설치하는 법에 대해서 실제로 설명을 드리고 해보는 시간을 좀 가지려고 합니다. Visual Python이 설치가 다 되면 그걸 가지고 이제 다음 섹션에서는 실제 데이터 분석을 어떻게 어, 할 때 어떻게 응용하는지, 그리고 데-, Visual Python을 어떻게 쓰는지, 혹은 Visual Python을 이용하면서 데이터 분석에 대한 개념을 어떻게 잡아갈 수 있는지, 이런 것들을 디테일하게 좀 하나하나 보면서 진행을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그런 것들을 진행하기에 앞서서 Visual Python을 설치하는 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데, 사실 설치법이 어렵지는 않았는데 이게 좀 주피터에서 좀 버전이 많아지면서 살짝 좀 복잡해진 감이 없지 않아 있습니다. 그러나 뭐 크게 어렵지는 않습니다. 자, 일단 제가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Visual Python은 어, 앞에서도 말씀드렸다시피 저희, 어, 저는 이미 설치를 했기 때문에 이런 모양으로 나옵니다. 이런 모양으로. 그래서 주피터에서 GUI 환경으로 뭔가 클릭을 하면 그거에 대해서 이제 그 코드를 생성해 주는 거고, 그 코드를 재활용할 수도 있고, 그다음에 뭐 수정할 수도 있고, 그래서 파이썬을 배우기 위한 도구로서 우리가 Visual Python을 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 어, Visual Python의 기능이나 메뉴는 굉장히 많아요, 사실은. 근데 이런 것들을 하나하나 제가 볼 땐 배울 필요는 없는 것 같아요. 그때그때 필요에 따라서 찾아서 쓰면 되는 그런 느낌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뭐 메뉴에 대해서 하나하나 설명은 안 드리도록 하고 설치에 대한 얘기를 좀 할게요. 설치는 일단 여기 Visual Python 저희 홈페이지에 한번 가볼게요. 여기에 보면 링크를 제가 걸어놨는데 비주얼 파이썬 점 에이아이입니다. 예, 도메인은 비주얼 파이썬 점 에이아이고 그냥 구글에서 Visual Python 찾으셔도 나옵니다. 그래서 요게 저희 홈페이지예요. 그래서 여기 보면 이제 설치를 어떻게 하는지가 나와 있어요. 크게 저희가 세 가지로 지원을 합니다. 제일 먼저 그 extension으로서 우리가 주피터 노트북이나 주피터 랩 이런 걸 쓰시는 분들을 위해서 원래 extension으로 얘는 그냥 pip install만 하면 되는 거죠. 이렇게 지원을 하고, 그 다음에 아예 주피터 랩을 안 쓰시는 분들이 있잖아요. 주피터 노트북을. 그래서 그분들을 위해서 그 데스크탑 버전이라 그래서 아예 그냥 설치까지 되는, 주피터까지 설치되는 버전이에요. 그래서 눌러보시면 이렇게 돼 있었는데, 이렇게 눌, 뭐 말은 복잡한데 내용은 뭐냐면 뭔가 얘를 다운로드 받아서 설치하면 싹 다 설치해 준다, 이런 개념이고, 그럼 뭘 설치해 주느냐, 우리 앞에서 얘기했던 아나콘다 있잖아요. 작은 아나콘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저희가 환경 잡아주고 설치해주고 패키지 설치해주고, 어, 제가 기억하기로 제가 한 열 개 정도 만들어 놓은 것 같아요. 패키지는 뭐 막 백 개, 이백 개 아니고 꼭 필요한 패키지만, 어, 그렇게 설치해주는, 그래서 작은 아나콘다, 환경 잡아주는 애. 그래서 아예 비주얼 그 주피터가 뭔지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이렇게 직접 설치 버전까지 저희가 만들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그리고 나머지 또 하나는 요건 이제 온라인 버전인데 요거는 이제 피씨에 설치하기 어려우신 분들 있잖아요. 그런 분들을 위해서 이렇게 누르면 예, 이렇게 온라인 버전이 뜹니다. 처음에 최초에는 살짝 로딩 시간이 걸릴 수 있어요. 네, 근데 온라인 버전입니다. 주피터 환경하고 똑같습니다. 네, 그래서 이렇게 온라인 버전으로 해서 설치 없이 쓸 수 있도록 저희가 이렇게 만들어 놨습니다. 그래서 이것도 한번 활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어, 여기 extension으로 다시 한번 가볼게요. 그럼 이제 설치 버전하고 온라인 버전을 받고 extension에 들어가면 저희가 세 가지를 지원합니다. 세 가지. 좀 복잡해 보이죠? 네. 버전이 많아서 많은 걸 지원하려고 하다 보니까. 그다음에 처음에는 Jupyter Lab입니다. 우리 주피터 노트북에 대해서는 설명드렸잖아요. Jupyter Lab은 똑같은데 주피터 재단에서 다음 차세대 정도로 만든 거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Jupyter Lab이 있고 그다음에 원래 주피터 노트북이 있습니다. 주피터 노트북. 그 다음에 구글 Colab이라고 구글에서 만든 Colab. 요것도 사람들이 많이 써요. 그래서 여기도 저희가 지원을 하도록 그러니까 세 가지를 어, 해놨는데 차이점이 조금 복잡해진 게 뭐냐면 이게 주피터가 업그레이드를 하면서 하위 호환성, extension이 하위 호환성이 좀 잘 안 지켜져서 그냥 최신 버전이면 그냥 이렇게 하시면 돼요. 최신 버전이면 pip install jupyter lab 대시 Visual Python 이렇게 하시면 그냥 설치가 됩니다. 이 한 줄로 끝이에요, 그냥. 그런데 혹시 주피터를 옛날 걸 쓰시는 분들, 삼 점대를 쓰시는 분들, 옛날 걸 쓰시는 분들은 요게 그냥 요 뒤에다가 equal equal 이 점 오 점 영 요걸 해주셔야 돼요. 왜냐하면 최신 버전이 이게 호환이 잘 안 되더라고요. 예, 그래서 그냥 제 생각에는 어차피 새 거 쓰셔야 되니까 주피터를 업그레이드 하시고 그리고 그냥 pip install을 깔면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보여드리면 이렇게 요, 요 화면이죠. 예, 이런 검은 화면, 아나콘다 화면, 물론 주피터 내에서 해도 되지만 여기서 하시는 게 어, 정석이죠. 여기서 pip show 어, Jupyter Lab 이렇게 쳐보시면 버전이 나와요. pip install이 아니라 show니까 버전 보여달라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pip show Jupyter Lab 이렇게 치시면 실제 Jupyter Lab이 어떤 버전을 쓰고 있는지가 나옵니다. 어, 길게 나왔는데 앞에 올려보시면 저는 사 점 사 점 영 점 팔이네요. 요거는 이제 괜찮아요. 근데 어떤 분들, 어떤 분들이 이게 삼 점대 버전을 쓰시는 분들은 가능하면 업그레이드를 하세요. 그래서 어떻게 하는 거냐면 pip install jupyter lab 마이너스 마이너스 upgrade grade 이렇게 하시면 돼요. 네, pip install 요거 다 홈페이지에 보면 있어요. 네, pip install jupyter lab 마이너스 마이너스 upgrade 이렇게 해서 Jupyter Lab을 업그레이드를 하신 다음에 pip install 아, Jupyter Lab 다시 Visual Python 이렇게 install 하시면 됩니다. 만약에 주피터 내에서 여기서 만약에 어, 어디 갔어? 네, 여기서 만약에 피아이피를 하실 거면 여기에서 보면 여기 pip install 어, lab이 요거죠. pip install Jupyter Lab 요게 있죠. 요걸 하신 다음에 여기서 refresh를 한번 해주셔야 돼요. Refresh를 해주시면 됩니다. 그렇게 하시면 돼요. 자, 그 다음에 이렇게 Jupyter Lab은 이렇게 하시면 되고, 그 다음에 주피터 노트북도 이게 좀 옛날 버전하고 뭐 새 버전이 이게 좀 이렇게 나눠져 있어요. 근데 그냥 옛날 버전으로, 그러니까 새 버전은 그냥 요게 통합이 돼가지고 똑같이 pip install Jupyter Lab 하시면 돼요. 근데 옛날 주피터 노트북 옛날 버전 쓰시는 분들, 그분들은 어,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요게 원래 저희 오리지널이었는데 pip install Visual Python, 그냥 Visual Python 하시고 그 다음에 한 가지 더 Visual Py install 이렇게 명령어 두 개를 쳐주셔야 됩니다. 명령어를 두 개. 요거는 요, 요 화면에서 쳐주셔야 돼요. 그래서 이렇게 하면 설치가 된다. 그 다음에 구글 Colab. 구글 Colab은 어디서 하는 거냐면 얘는 구글 Colab 자체는 없고 extension이 크롬 extension으로 지원을 합니다. 크롬 extension. 그래서 어디로 가보시면 되냐면 여기 보시면 어, 여기 뭐 링크도 걸려 있는데 그 눌러 보시면 요거는 그 Colab extension을 지원하는 사이트예요. 그래서 웹 store, 크롬 웹 store라는 데 가서 Visual Python을 검색해 보시면 이런 게 나와서 여기 저는 설치가 돼 있으면 있으니까 삭제라고 나오는데 여러분들 아마 크롬에 설치 뭐 이런 거 나올 거예요. 그리고 여기 설치하면 여기에 생깁니다. 그래서 여기에 생겨서 아, 이렇게 누르시면 고정, 고정을 누르시면 요 바깥에 이렇게 나와 있어요. 고정을 해소하시면 이렇게 들어가 버리니까 불편하잖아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고정을 해놓으면 바깥으로 빠져 있습니다. 그래서 크롬에서는 요걸 이용하시면 됩니다. 자, 좀 복잡했는데 정리를 하면 extension 버전은 Jupyter Lab, Jupyter Notebook, 크롬 버전, Colab 이렇게 세 가지를 지원을 하고 얘는 버전에 따라서 조금 다르지만 그냥 최신 버전 하시고 Visual Python 최신 버전 그냥 install 하시면 됩니다. 그다음에 Colab은 요 크롬 extension 요쪽으로 가셔서 설치를 하시면 된다. 이렇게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실제로 Colab을 돌아가는 거는 설치를 하면 그래서 Colab 사이트 가시는 거 뭐 쓰시는 분들은 아실 테니까 이렇게 Colab으로 들어가게 되죠. 그리고 이렇게 실행이 되고 보통은 이제 이렇게 연결을 눌러줘야 그 뭐죠? kernel에 연결이 됩니다. 얘도 기본적으로 주피터 노트북하고 비슷한 느낌이라서 자, 이렇게 연결이 되면 요 저희 버전은 요 버튼은 얘가 연결이 됐을 때만 활성화가 됩니다. 예, 이렇게 되면 얘를 누르면 네, 이렇게 나오죠. 똑같은 게 나오죠. 그러면 아까처럼 똑같이 저희가 쓸 수 있어요. 이런 식으로. 네, 여기 나왔죠? 지금 Colab 버전에서 돌아가고 있는 거죠. 그리고 파일도 읽어올 수 있고, 네, 이렇게 그래서 이렇게 Colab 버전일 때는 이 extension 주황색 버튼이 여기 있는 거를 활용하시면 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참고로 얘는 show hide라서 안 쓸 땐 접어놨다가 필요할 때만 이렇게 열어서 쓰셔도 돼요. 이런 식으로 Colab 버전은 쓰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온라인 버전은 보여드렸고, 이 데스크탑 버전은 설치하시면 되고, 그 다음에 이 extension 버전 요거는 주피터 노트북일 때는 여기에 생깁니다. 여기에. 그래서 계속 제가 보여드린 것처럼 여기에. 그 다음에 주피터 랩일 때는 요 버전 있죠. 온라인 버전. 온라인 버전하고 똑같습니다. 주피터, 주피터 랩은. 그래서 얘인 경우에는 이렇게 오른쪽에 생깁니다. 이렇게. 좀 여기저기 생기는 게 저희가 의도해서 그런 게 아니라 얘네들이 지원하는 거를 저희가 맞춰주다 보니까 이렇게 된 거예요. 그래서 요거는 Colab 거, 요거는 주피터 랩 거, 그다음에 주피터 노트북은 요 위에 이렇게 생긴다고 보시면 돼요. 기능은 다 똑같습니다. 기능은 이렇게 얘도 그렇고 얘도 그렇고 이렇게 누르면, 얘는 이제 커널이 안 떨어져서 그렇죠. 뭐라도 하나 열어야 되니까 이렇게 열려 있을 때 이렇게 누르면 들어갔다가 나왔다, 들어갔다 나왔다 이렇게 되는 거죠. 그리고 얘는 여기 누르면 들어갔다 나왔다, 들어갔다 나왔다 이렇게 되는 거죠. 얘는 요 위에 거 누르면 들어갔다 나왔다, 들어갔다 나왔다 이렇게 돼요. 세 개가 다 똑같습니다. 기능은 백 퍼센트 똑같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눌러 보시면 설치를 하고 요걸 눌렀을 때 요게 나오면 오케이, 잘 된 겁니다. 그래서 요 지금 제가 드린 파일을 보시면 본인이 맞는 걸 하시면 돼요. 다 할 필요 없습니다. 본인이 맞는 거 찾아서 어, 나, 내가 주피터 랩이다 그러면은 이걸 하시고, 주피터 노트북이다 그러면 요걸 하시고, 이렇게 맞는 걸 찾아서 선택을 하시면 됩니다. 뭐 지금 설명이 복잡해 보여도 전혀 어렵지 않습니다. 그래서 extension으로 쓰시는 분들은 pip install 정도 하나로 거의 끝나고, 어, 우리 그 설치하시는 분들은 그냥 next next 설치하시면 금방 설치가 됩니다. 그다음에 온라인 버전은 그냥 온라인 버튼 누르기만 하면 됩니다. 이렇게 설치를 하고 요 버튼이 나와서 눌렀을 때 요 오른쪽에 화면에 그림이 나오면 이제 완성이다. 이제부터 뭔가 이제 import도 하고 파일도 불러오고 여러 가지를 할 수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크게 보면 데이터 분석, visualization, 통계 패키지 이용하는 거, 머신러닝 이용하는 거, 이렇게 네 개로 구성이 되어 있고, 사실은 내부적으로 보면 이렇게 그때 보여드렸던 것처럼 파이썬 기본 문법도 들어있어요. 그다음에 여기 보면 이제 라이브러리, 우리 exten 그 뭐죠? 빌트인, 그러니까 내장 함수, 외장 함수 이런 얘기 막 했었잖아요. 그거 다 들어있습니다. 파이썬 빌트인 함수, 그다음에 뭐 이런 함수, 그다음에 뭐 user function, 그다음에 NumPy 함수, NumPy 함수도 전부 다 들어있어요.
그래서 이거 다 어디 있는지 모르잖아요. 그래서 서치하면 나옵니다. sort 뭐 이런 식으로 누르면 이렇게 뜹니다. 그래서 이걸 활용하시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건 뭐 기능이 굉장히 많습니다. 근데 이제 요거는 나중에 차근차근 하나씩 익히면 되고, 어쨌든 이런 UI 환경을 이용해서 코드를 주피터 노트북 쪽으로 생성을 하고 걔를 우리가 수정해서 쓴다. 이런 개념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일단 이번 시간에는 저희가 음, 저희 쭉 기본적인 데이터 분석의 개념하고 그다음에 정말 최소한의 파이썬 문법과 그다음에 패키지를 어떤 식으로 쓰는지 개념만, 패키지를 실제, 쓸, 실제 쓰는 거는 수업을 안 했고요. 개념, 그리고 Visual Python이 어떻게 구동되는지 이런 것들을 쭉 보여드렸어요. 그래서 저희가 이번 섹션을 기반으로 해서 다음 섹션에서는 실제로 데이터를 불러오고 여기에 있는 기능들을 이용해서 우리가 무엇을 할 수 있고 그다음에 그 개념들이 어떻게 되는지 이런 것들을 개념 설명과 실제 실행하는 것과 같이 해서 이렇게 수업을 한번 진행해 보려고 합니다. 네, 이번 섹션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장시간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